더 정확한 피부 상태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전문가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Kwon Han Jin 원장님을 모십니다.
선생님! 나와주세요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모든 피부의 근본은 영양으로부터 시작합니다.
잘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?
그렇지만 뭐 너무 잘 먹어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.
네.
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이제 골고루 이제 피부에 좋은 영양제나 영양분이 든 음식들이나 이런 또 자신이 없으실 때는 그런 맞춤 영양제 같은 것을
네. 그러니까 피부가 그래도 제일 괜찮다라고 혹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
정말 민낯.
지금 좋아 보이시는 분이요.
그래도 한 명 정도? 네, 좋아 보이는 사람.
이렇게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매끄러운 느낌은 우리 안영미 씨가 좀 있으신 것 같으신데 또 이제 혈색이 되게 중요한데요. 이 피부는 혈색은 이렇게 봐서는 또 우리 황보 씨도 괜찮아 보이시는데 네, 더 정확한 거는 저희가 또 한번 또 검사를 해보면 알 수 있겠습니다.
네. 아, 그럴까요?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뭐 안영미 씨나 황보 씨 상태가 괜찮다고 하는데 정확한 정밀 검진을 통해서 피부 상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이게 수치예요? 네. 오, 수분 완전 부족이네. 주름이요? 큰 게? 나 턱만 본 줄 알았어.
언니는 30대라. 아, 39세인데 30대예요?
좀 측정을 해드리는 거고요. 이 부분이라고 했죠?
네.
오, 이제 기본.
이게 좋은 거예요, 그러면은?
신문 받으러 들어오는 느낌이야.
해볼게요.
이런 거 처음 해봐. 이렇게 지웠어요.
볼 부위 여기 지우신 거예요?
네.
83년 11월 5일.
자, 이제 저희가 정확한 검사를 했어요. 선생님, 그러면 이 검사를 통해서 어떤 어떤 걸 알 수 있는 건가요, 저희가?
기본적으로 저희가 피부 자체에 어떤 수분이라든지 유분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탄력, 주름, 색소 이런 거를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차트 보여주시죠.
네, 네, 안영미 씨,
안영미 씨.
수분, 탄력, 모공, 주름, 색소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.
네.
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이 바깥쪽으로 갈수록 더 안 좋은 거거든요.
네.
예, 예, 예.
아, 근데 유분은 아직 좀 뛰쳐나갔네요.
예, 뭐,
유분이 좀 없어요.
그래, 아까 그러면 이쪽 옆에 있는 막대 그래프상에
건조하더라.
네.
수분 탄력도 오일, 거칠기, 모공, 색소 침착, 주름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위에 있는 파란 그래프가 표준치예요?
예, 정상값 정도 되는 거고요.
나이에?
와, 그럼 탄력도는 정상보다 좋은 거네요?
예. 예, 뭐 좀
와.
대박.
좋은 셈이 되겠네요. 네.
탄력은.
제일 안 좋은 게 지금 보시면은 모공이 되게 좀 안 좋죠?
어우.
와, 대박.
모공이요?
예, 모공이 뛰쳐나오네요.
봐봐봐.
모공이 그러니까 넓다는 뜻인가요?
그러니까 피부 결에 비해서 예, 좀 많아 보이는 거죠.
네. 어?
안영미 씨가 안 좋으면.
그러면 혹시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미스트 같은 걸 이렇게 뿌리시는 분들 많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럼 그게 정말로 피부에 효과가 있는 건가요?
그런 거는 일시적인 거고요. 건조해지는 게 사실은 모든 것 중에 최악이거든요. 건조해지는 거는 젊음의 샘이 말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.
아.
이 건조해지면은 피부에 촉촉하게 이렇게 하는 보호막이 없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자외선이라든지 어떤 바람이라든지 이런 것을 맞닥뜨렸을 때 보호막이 없는 거예요.
바로.
그렇죠. 바로 데미지가 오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어떤 나중에 색소라든지 어떤 뭐 여러 가지 주름이라든지 이런 노화 현상이 빨리 나올 수 있다는.
네.
한 잔을 마시면요, 술로 인해서 우리 몸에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거든요. 근데 그 빠져나간 수분만 보충하려고 해도 물을 4잔을 마셔줘야 돼요.
아.
그러니까는 그게 안 되면 우리 몸은 항상 그 in, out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들어오는 수분은 적고 빠져나가는 수분만 많아지기 때문에 점점 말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네.